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자, 의도적으로 조금 천천히 하는 것을 시작.
현재 서울의 상대 습도가 80%인데요. 어제.
네. 올라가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이 표정으로 하셨으면 톤이 좀 더 따뜻하고 높게 나왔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누군지 눈치를 채셨는 것 같아요. 네, 자, <laughs> 눈빛으로 초점 부탁드려요. 네, 자. 이긴 사람이 하지 않고 지는 사람이 하는 거죠. 네, 자. <laughs> 아, 이겼잖아요. 네. 자, 아, 이거 이렇게 좋아하십니까? 자, 그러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거의 완벽하지 않습니까? 오, 선생님 진짜 리포터인 줄 알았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좋습니다. 너무 빠르게 하지 말아주세요. 네, 자, 랩 아닙니다. 와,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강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청중에게 제대로 잘 전달하는 것. 소실률 없이 드론 배우는 과정이다. 그럼 이거는 반드시 시범 시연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거랄지 아니면 기능 교육, 머리 자르는 거다. 이런 것들은 앞에서 강사님이 시범 보여주시고 해볼까요? 이렇게 하는 거. 실제 gamification이라고 해가지고 게임과 교육을 접목시켜서 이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게임을 준비하실 때는 항상 그 게임 안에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그냥 활동만 하고 끝나면 안 되고, 왜냐면 대부분의 활동은 하하호호 깔깔깔깔 웃는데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것은 강사가 의미를 줄 수 있어야 돼서 오늘 우리가 한 활동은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자 한 것이고요. 여러분이 이 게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아마 문제가 발생했다거나 이슈가 있다거나 이런 걸 해결해야 된다거나 아이디어가 필요하다거나 이럴 때.